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열왕기상 제십일 장 오늘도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을 하겠습니다. 이십, 열왕기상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하나님이 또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자가 되게 하시니 그는 그의 주인 소바왕 하달에셀에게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소바 사람들을 죽일 때에 르손이 사람들을 자기에게 모으고 그 무리의 괴수가 되어 다메섹으로 가서 살다가 거기서 왕이 되었더라. 솔로몬의 일평생에 하닷이 끼친 환난 외에 르손이 수리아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미워하였더라. 아멘. 자, 이제 두 번째 솔로몬의 대적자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어, 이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이라고 하는 사람은 우리가 성경 역사에 보면은 사무엘상 십사 장에 보면은 사울 왕이 되었고, 그 다음에 사울 왕 밑에서 다윗이 군대 장관으로 많은 여러 부족들, 모압, 암몬, 그 다음에 수리아, 여러 모압 이렇게 흩어져 있는 많은 부족들을 그 섬멸하는 데 있어서 등장했던 사람이 여기 엘리아다의 르손이라는 엘리아다의 사람. 그 당시에는 이제 다마스커스, 다마, 아, 다메섹이죠. 어. 그렇게 있던 그 시리아 쪽에, 지금을 말하면 시리아 쪽에 있는 부족 중에서 조금 그래도 강한 부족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니까 아시리아가 멸망하고 그리고 아마 그 아시리아가 흩어지면서 만들어진 부족 같습니다. 사울 왕 때도 다윗을 통해서 섬멸당했지만 또 시간이 지나서 다윗 왕 때도 여러분 우리가 사무엘 하로 가면은 사무엘 상에는 사울 왕 때, 사무엘 하 가면은 다윗 왕 때 바로 또 이 르손이 왕이 되어서 계속해서 이렇게 반란을 일으킨 중에서 다윗이 또 물리쳤던 그런 것도 우리가 사무엘 하에 있는 말씀의 팔 장에 기록이 되어 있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거 하나가 있는데, 왜 본문이 성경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 하나가 솔로몬의 대적자가 되게 하셨다니, 이 대적자가 보면 우리 앞절에도 하, 하닷이라고 하는 그 사람도 솔로몬의 대적이 됐죠. 우리 앞절에 보면은 우리가 십사 절에 이렇게 표현했어요. 여호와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됐습니다. 하닷도 대적이 됐. 근데 여러분, 이 대적이 성경 원어로 보면은 사탄으로 돼서 사탄, 사탄, 그 대적자, 사탄으로 됐는데 그 이름이 그냥 사탄으로 나와요.
제 말씀을 가만히 보면서 성경의 기록자들의 그 그냥 마음을 조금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솔로몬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가 마지막까지 하나님은 그를 지켜주셨어요. 물론 그의 마지막 죄 때문에 나라가 반으로 나눠지는 그런 결과를 나눴지만 솔로몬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고 하나님의 사람. 그래서 성경 기록자의 그냥 마음을 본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을 대적하는 자들은 누굴까요? 여러분, 이거는 우리를 시험하는 자, 사단일 수밖에 없어요. 믿음의 사람들의 믿음을 떨어뜨리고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의 길을 가지 못하게 하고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에서 떨어져 낙오자가 되게 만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자들은 여러분, 충동하는 자라고 표현했죠. 욥기서는 사단을 충동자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그로 하여금 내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테스트해 보게끔 만들게 하고, 그렇게 해서 그것을 견딘 자를 또 견디면 사단은 아무 말도 못하잖아요. 그냥 물러가 버리고 그냥 거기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는 거죠. 여러분, 욥도 그런 모습 중에 하나죠. 사단이 하나님을 충동해서 하나님이 보살펴 주니까 욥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 아닙니까? 해서 욥을 아주 굉장히 어려운 군데 떨어뜨리잖아요. 그러는 중에서 욥이 마지막 믿음을 지키니까 하나님 그에게 영광을 주고 사단은 물러가 버리고, 여러분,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사단은 충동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계속해서 낙오자 되게 만들고 믿음을 못 갖게 만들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만드는 요소들을 계속 주죠. 아마 그런 의미에서 이 성경 기록자들은 솔로몬의 대적자라는 이 대적을 사단으로 표현했는지 몰라요. 어찌 보면은 이 사단의 게임에 솔로몬도 넘어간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되겠죠. 그래서 자기에게 두 번씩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잃어버리고 결국에는 우상을 바라보게 만들게끔 하는 이 사단의 전략 전술들. 오늘 우리, 우리의 삶도 이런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데 그렇게 못 가게 하는 요소들이 있다면 우리도 잘 분별해서 거기를 대적해, 오히려 대적해서 믿음으로 견고하게 설 수 있는 이 아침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대적자가 되게 하시니 그는 그의 주인 소바왕 하달에셀. 여러분, 하달에셀은 사울왕 때 나오는 이름이에요. 계속해서 싸움을 일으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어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 이 시대는 사울왕, 다윗왕, 사울왕 사십 년, 다윗왕 사십 년, 그리고 또 솔로몬 때까지니까 이 역사가 얼마나 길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믹마스 전투라고 해가지고 연합전선을 다윗 왕이 가서 깨트려가지고 멸망시킨 부족 중에 하나가 여러분 이 소바 민족이에요. 소바 부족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대적하는 자, 우리 대적해서 일어나는 일들은 당장의 일들도 있겠지만 이 오랜 시간에 걸쳐서 나를 힘들게 했던 그런 요소들 중에 하나가 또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중에 있어서 여러분의 대적자는 누굽니까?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요소들은 뭡니까? 다윗이 소바 사람 죽일 때 르손이 일어났고 결국은 다메섹에 달려갔고 결국에는 여러분 왕이 돼. 하닷도 일평생에 하닷이 끼친 환란, 르손이 수리아 왕이 되죠. 마지막 결국에는 르손이 수리아 왕이 돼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괴롭혀요. 자, 그러면 여러분 평생에 저나 여러분이나 여러분들의 믿음을, 여러분들의 삶을 평생에 괴롭힌, 괴롭힌 요소들은 무엇일까요? 이 사람들은 나라와 나라 관계 속에서의 일이라고 하지만 오늘 우리는 그냥 개인적인 면에서 아니면 내 자신적인 면에서 평생에 나를 괴롭혔던 내 죄성, 내 어떤 연약한 면들, 때로는 내가 어떤 상황이 되기만 하기만 하면 연약해져가는 또 분별하지 못하는 어떤 이런 모습들, 이런 그런 거 있죠. 사람마다. 그런 것들을 우리는 이제는 좀은 이겨나가야 될 수 있는 믿음의 견고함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여러분 이십오 절에는 솔로몬의 일평생에, 그냥 결국은 어느 순간부터 솔로몬으로부터, 그러니까 여러분 사울왕, 다윗왕, 그러니까 솔로몬 왕이 되니까 결국은 그 불의가 끊어지지는 않았고 솔로몬 때 더 그게 왕성하게 일어나서 솔로몬을 대적했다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이런 뭐 외부적인 일이랄지라도 오늘 우리는 우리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들의 가정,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 아니면 여러분 개인 그런 모습에서 평생에 나를 힘들게 했던 내 모습, 어떤 사람은 내가 용서하지 못해서 내 평생의 한쪽에 짐이 되었던 어떤 내, 내 삶, 어떤 사람은 내가 평생에 저 사람한테 내가 뭐 신세를 지고 때론 뭔가 좀 갚아야 되는데 그러고 하지 못한 마음의 부담감, 뭐 이런 것들. 한 번은 우리가 이런 모습들은 좀 깨고 일어날 수 있는, 그래야지 여러분 우리가 좀 성숙합니다. 평생 용서하지 못하고 살면요, 그럼 그게 평생 내 삶의 신앙의 성장에 발목을 잡고 있다.
그런 걸 깨트리고 나가서 새로운 면에 도전할 수 있는 용기와 담대함이 여러분 필요하죠. 신앙생활은. 왜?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이상을 바라보는 관계니까. 오늘 이 아침, 사랑하는 이 아침 여러분, 여러분들 상에 평생 여러분들을 힘들게 했던 일을 좀 이번에는 좀 깨트릴 수 있는, 깨트려서 좀 더 성숙해져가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평생의 대적이 됐던 우리의 인생들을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것이 어떤 일이든지 간에 오늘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깨트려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게 삶의 현장이 되든 내 주위의 환경이 되든 아니면 내 자신의 문제가 되든 어떤 모습 속에서도 오늘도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성숙하게 되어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이루고 남을 수 있고 나의 인생의 짐을 벗어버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런 한날 복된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